네, 오늘 저는 본 말씀 받들어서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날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교회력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제 이천십사 년 교회력은 오늘 예배와 함께 영원한 과거로 돌아갈 것입니다. 독일 교회력에는 이번 주일을 영원한 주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Ewigkeitssonntag, 영원한 주일, 그렇습니다. 이 영원한 주일은 시간을 넘어서 이제 영원으로 들어가 버리는 그러한 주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을 넘어 영원으로 들어가는 주일. 오늘 본 말씀에서 베드로는 시간과 영원에 대한 그러한 그의 이해를 우리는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만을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쓴 기도인 시편 구십 편 사 절 십 절 말씀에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주님 앞에서는 천년도 지나간 어제와 같고 밤의 한순간과도 같습니다. 주님께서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인생은 한순간의 꿈일 뿐 아침에 돋아난 한 포기 풀과 같이 사라져갑니다. 푸른 아침에는 돋아나서 꽃을 피우다가도 저녁에는 시들어 말라버립니다. 주님께서 노하시면 우리는 사라지고 주님께서 노하시면 우리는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주님께서 우리 죄를 주님 앞에 들춰내놓으시니 우리의 숨은 죄가 주님 앞에 환히 드러납니다. 주님께서 노하시면 우리의 일생은 사그라지고 우리의 한평생은 한숨처럼 쓰러지고 맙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빠르게 지나가니 마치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백이십 세를 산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쓴 기도인 것입니다. 모세의 시간관과 베드로의 시간관이 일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는 그 시간의 길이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이 가장 천천히 가는 곳, 우리 자매님들은 모르는 그곳을 여러분들 아십니까? 바로 군대라고 하죠. 한국 군대는 시간이 너무나 안 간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기 싫은 군대를 가서 매일 힘든 훈련을 받으면서 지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느낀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군대가 체질인 사람이 있어요. 못된 사람들. 근데 아무튼 이 군대 대부분은 가서 너무 시간이 안 간다. 왜 국방부의 시간이 이렇게 천천히 가는가라고 한탄한다고 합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 고통의 시간이 길어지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같은 이십사 시간인데도 어떤 사람에게는 수백 시간에 길게 느껴지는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시간이 많이 가는 시간도 있죠. 제가 설교 본문에는 빠진 것 같습니다. 예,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왜 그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릅니다. 만나서 긴 시간 같이 있은 것 같은데, 어, 아니, 짧, 아니, 반대로. <laughs> 아무튼 짧은 시간이 있는 것 같은데, 긴 시간, 나이가 먹으면 약간 이제 좀 마음에 있는 게 나오긴 나와요. 아무튼 이제 속히 지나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우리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주님의, 주님을 섬기면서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을 섬긴다는 그 한 가지로 인해서 너무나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옆에 있는 이웃들이 죽음을, 나의 형제자매가 언제 로마 군인에게 끌려가서 죽을지 몰랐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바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빨리 속히 오시기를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너희가 본대로 내가 그대로 오리라고 하셨는데 왜 예수님 안 오시는 것입니까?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바라는 그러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예수님의 파루시아에 대한 간절한 사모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오늘 본 말씀에서 주님께서 재림의 약속을 더디 하시는, 천천히 오시려는 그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꾸 시간 약속을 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자꾸 연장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것 같이 주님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누구누구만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누구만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누구누구만 멸망하는 것을 원치, 멸망하지 않는 것을 원치 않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하신 그 사랑의 마음 때문에 하나님 예수님의 재림 심판의 날을 점점 점점 연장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베드로 사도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 그 재림은 이 세상의 종말이 늦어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아무도 멸망치 않고 모두 회개하여 주님께로 돌아와 구원 얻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마지막 계획, 하나님의 이 마지막 계획, D-Day는 곧 다가올 것입니다. 이 결정적인 날, 이 decision day는, D-Day는 다가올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자꾸 이 결정의 날을 늦추시는 것입니다. 이 날을 기다리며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 거룩한 관계의 끈을 놓지 않고 늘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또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웃들 연약하고 아직도 구원받아야 될 자를 향해서 눈을 돌리고 있고 그들의 관심을 갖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 그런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뮌헨 근처에 다카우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히틀러가 첫 번째로 만든 집단 수용소였습니다. 이 카세트에 들어간 사람은 자기 이름이 다 박탈당하고 그 대신에 그 어, 앞에 번호가 적혀집니다. 이 다카우에 백사 번이 있었습니다. 들어가면 죽을 수밖에 없고 그곳에서 생활 자체가 죽은 것 같은 것이었습니다. 혹독한 추위였습니다. 저는 거기 몇 번 가봤는데 침대는 조그만 곳입니다. 거기에 지푸라기를 깔고 거기에 얇은 담요 하나를 가지고 덮어가면서 추위에 떨면서 먹을 것은 한 주먹 작은 뭐하면 좋겠죠. 그것만 먹으면서 살아가고 있었던 그들입니다. 언제 죽을지 몰랐습니다. 샤워를 할 줄 알았습니다. 가서 옷을 벗으라고 합니다. 옷을 벗었습니다. 샤워를 하려고 섰는데 샤워의 그, 그곳에서 두시의 그곳에서 물이 아닌 독가스가 나와서 그들을 다 죽게 만듭니다. 알몸으로 죽어간 그들을 이 옆에 있는 화장터로 옮겨서 가루를 만들고 비누를 만들고 그들을 완전 죽음으로 몰아넣습니다. 어느 날 사망 경계와 철조망을 뚫고 한 사람이 탈출하려다가 잡혀서 총에 맞아 죽었습니다.
제 핸디에다가 제가 그 다카오를 찍은 사진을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날 누가 지웠더라고요. 아무튼 그 한 사람이 그 철조망, 그 옆에 또 또랑이 흐르고 있어요. 물이 흐르고 있어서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것을 탈출하겠다고 탈출을 하면서 그 모험을 향해 죽음을 뛰어넘기 위해서 갔던 그 사람이 이제 총에 맞아 죽었는데, 사람들이 와서 그 사람의 옷자락을 딱 풀었을 때 거기서 하나의 쪽지가 툭 떨어졌습니다. 거기에 적혀져 있는 것은 히브리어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말씀이 그곳에 적혀져 있었습니다. 들으라 이스라엘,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아켓. 들으라 이스라엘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니라. 오직 우리 주님이시니라. 그는 그것을 품고 그 고난의 시간을 견뎌내면서 이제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그것을 넘어갔던 것입니다. 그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줄 믿습니다. 이 다카오의 백사 번 이분이, 이분은 그런 것을 바라보면서 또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고난과 역경과 한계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은 막대먹게 살아갑니다. 못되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떤 그룹 애들은 굉장히 깨끗하고 한 종류의 물을 가지고서 머리를 하고 세수를 하고 두시를 할 정도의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일까? 이것은 바로 그 자기의 존재 가치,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존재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태도였던 것입니다. 나는 여기서 이제 죽을 거야. 나는 이 못된 세상에서 그냥 살다가 엉망진창 살다가 그냥 죽을 거야 하는 절망 가운데 의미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막대먹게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시간을 기억하면서 이곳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마음을 품고 말씀을 품고 살았던 사람들은 삶이 달랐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다. 나는 의미 있는 존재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딸이라는 가치관을 살고 있는 사람, 그 의미, 그 로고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삶은 달랐던 것입니다. 다카오의 백사 번은 바로 그런 것을 보면서 이제 후일에 놀라운 정신치료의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바로 비엔나 대학에서 심리학을 전공한 사람이었습니다. 정신분석학을 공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그곳에서의 경험, 그가 그곳에서 아우슈비츠로까지 갔지만 다시 살아나와서 돌아왔을 때 그는 의미치료라고 하는 logotherapy라고 하는 유명한 심리학적인 그러한 치료법을 발견해서 지금도 그러한 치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 유명한 빅토어 프랭클 박사인 것입니다. 극한 상황 속에서 자기 존재 의미를 잊지 않을 때 그 죽은, 죽음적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로 만들어낸 치료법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장 크신 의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로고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러한 너무너무 천하보다 귀한 존재인 줄 믿습니다. 여기에 여러분의 근거와 가치와 의미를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당신의 그 시간 약속을 자꾸 연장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분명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원칙주의자, 원칙주의자여도 하나님보다 원칙주의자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원칙을 지키시기 위해서 당신을 내어 당신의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까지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생명을 내어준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시간표를 자꾸 연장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그 시간을 연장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구원을 얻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 예수님이 오셨을 그날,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던 그날, 이 세상에는 이미 심판이 왔다고 했는데 그것으로 끝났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를 한없이 그러나 늦추시지는 않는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연장하시니까, 늦게 오시니까 이제 아 세상적으로 사, 나가서 살아도 되는구나, 내 멋대로 살아도 되는구나, 내 뜻대로 살아도 되는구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하, 아, 홀연히 우리들에게 다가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날, 주님의 날은 갑자기 도둑처럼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날은 도둑같이 올 것입니다. 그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녹아버리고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일은 드러날 것입니다. 숨겨진 우리의 모든 죄악들이 다 드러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날, 왜 도둑처럼 온다고 하십니까? 여러분, 도둑이 올 때 카톡에 내가 암호함께 갈 테니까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 없습니다. 아무도 없는 날, 그 집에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날, 바로 도둑은 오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의 날이 왜 그런 방식으로 옵니까? 그것은 항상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사탄이 와서 우리 마음을 뺏어가지 아니하도록, 사탄의 노예가 되지 아니하도록 항상 깨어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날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환난의 날들이 지난 후에 곧 해는 어두워지고 달은 그 빛은, 빛을 잃고 별들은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세력들은 흔들릴 것이다. 그때 인자가 올 징조가 하늘에서 나타날 터인데 그때는 땅에 있는 모든 민족들이 가슴을 치며 인자가 큰 권능과 영광에 쓰다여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는 자기 천사들을 큰 나팔 소리와 함께 보낼 터인데 그들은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그가 선택한 사람들을 모을 것이다. 얼마나 놀라운가. 우리 예수님께서 나팔 소리와 함께 재림하실 때에 그날에 하나님께서 하늘 저 끝에서 하늘 저 끝까지 그 사방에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을 끌어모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 모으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축복하시기 위해서 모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오실 때에 주님께서 그분이 선택하신 분들, 구원하신 사람들 모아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때 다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도둑처럼 오시는 그 주님을, 갑자기 오실 그 주님을 우리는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찬송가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깨어서 등 밝히고 너는 깨어있어서 성령으로 기름을 받아서 거룩한 마음으로 깨어서 주님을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모두 기쁨으로 맞이하는 것입니다. 가슴을 치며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날을 기다리는 우리 성도의 삶은 어때야 하겠습니까? 베드로 사도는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 거룩한 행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육 절 말씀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내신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 나와 거룩함 가운데서 소통하고 친교하고 사랑을 나눈다는 것입니다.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해내서 가나안 땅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들 잘 먹고 잘 살게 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뜻 있었는데 그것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이것이 거룩한 우리들의 삶, 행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고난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야 할 모습은 거룩이었습니다. 거룩하게 살아가야 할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참으시며 나를 온전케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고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거룩합니까? 우리가 세상, 세상적인 것과 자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잘라야 할 것은 자르지 못하고 자르지 못할 것은 자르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룩한 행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과 생각을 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우리들의 삶입니다. 이 삶이 곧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경건한 삶은 여기에 맞닿아 있습니다. 야고보는 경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입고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 그 경건은 바로 이 거룩성에 먼저 서 있어야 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가 옳으니 다른 모든 것은 내가 하지 않아도 된다, 그것이 아닌 것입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소외된 사람들, 뭔가 상실된 사람들, 없는 사람들, 절망감에 있는 사람들의 그 부족함을 채워줘야 한다는 것이에요. 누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것이 진정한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없는, 부모가 없는 고아를 돌봐야 합니다. 남편이 없는 과부를 돌봐줘야 합니다. 집이 없는 나그네를 섬겨야 합니다. 환난 중에 돌보라는 것입니다. 환난 중에 있는 성도를 돌봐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슬람에 의해서 많은 핍박당하고 있는 저 중동 지역에 있는 많은 크리스찬들과 또한 고난당하고 있는 어린 영혼들, 약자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또한 우리가 물것을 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경건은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적인 풍조와 정보에 따라가면서 그것이 마치 잘 산다고 생각하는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것을 역류해가는 연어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 있는 사람은 흘러가지 않습니다. 역류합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 카도시 자른다고 하는 그 거룩의 의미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마지막 시간을 기다리는, 마지막 시간에 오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의 경건하고 거룩한 모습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이 날을 하나님의 날, 이 세상의 마지막 시간을 하나님의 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성도들 이 마지막 날 이 세상 다 녹아 불타 사라질 것이라고, 이제 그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작곡가인 막스 브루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천팔백삼십팔 년도에 태어나서 천구백이십 년에 돌아가신 유명한 쾰른에서 태어나신 첼로 작곡가이고, 그의 유명한 첼로 협주곡 하나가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 잘 아시는 하나님의 날이라는 그런 곡입니다. 콜 니드라이. 십 분 길에 애절하면서 마치 무엇인가를 간절히 찾듯이 그 마이스키라는 분이 한번 여러분 유튜브 들어가서 들어보세요. 한번 쫙 한번 이렇게 했었어요. 우리 어, 권 아리카 집사님 오늘 여기 안 계신 것 같은데 한번 언젠가 한번 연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첼로의 선율이 쫙 흐를 때 오케스트라는 잠깐 쉬시고 그것만 딱 옮겨졌을 때 얼마나 우리 마음이 시원해지면서 혹은 깊은 그 위로 가운데 들어가는지 모릅니다. 이 막스 브루크가 이것을 작곡할 때 그가 그냥 작곡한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인들이 날마다 구약에 나오는 속죄일에 칠월 보름 때 일주일 동안 속죄일에 그 두 마리 염소에다가 자기들의 모든 죄악들을 염소에게 안수하고 다 전가한 후에 염소들을 사막으로 내보냅니다. 그러면 염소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고 사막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 염소들이 돌아오겠습니까? 사막에서 언젠가는 방황하다가 굶어 죽을 것입니다. 뜨거운 그 햇살에 죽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죄악들이 다 광야로 흘러가 버렸다고 생각하면서 자신은 정죄감에 사로잡히지 않고 자기도 정죄의 감을 받지 않고 남도 정죄하지 않는 그러한 자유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것이 속죄일의 의미였는데, 이 속죄일에 흐르던 그 히브리인들의 그 멜로디에 감동을 받아서 이 막스 브루크는 이 바로 콜니드라이라는 하나님의 날이라는 이 아름다운 첼로곡을 작곡한 것입니다. 사진 나오나요? 저분이 막스 브루크고 쾰른 성당이 아니라 쾰른 시청에 이렇게 계시다고 하죠. 추울 텐데 아무튼 저렇게 계시다고 합니다.
나치들은 너무 싫어해서 이분의 곡도 금지시켰죠. 하나님의 날, 그날은 하나님께서 죄악과 극악으로 일어난 모든 고통과 죽음에서 구원하시는 그 축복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의 날이 속히 오기를 기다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기다리시지만 도둑같이 오시는 그 주님의 날이 속히 오기를 또한 간절히 바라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속히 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되겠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회개하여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모든 사람들이 구원 얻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해야 하는 것이고, 내가 전도하지 않아서 죽게 된 그 영혼이 그 피값이 내 손에 묻어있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그날을 앞당기도록 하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날에 하나님의 하늘은 불타서 없어지고 원수들은 타서 녹아버릴 것입니다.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기 하시기 위해 회개하기를 기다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날은 갑자기 올 것입니다. 그날을 앞당기는 것은 그러나 또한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날 주님의 약속하신 날 우리의 모든 죄는 도말되고 하나님의 의로움이 우리에게 덧입혀지는, 하나님의 의가 강물처럼 흘러가는 새하늘과 새 땅, 요한계시록에 말씀하고 있는 더 이상 눈물과 슬픔과 죽음과 또한 병든 것이 없는 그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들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요한의 그 새하늘과 새 땅, 베드로의 새하늘과 새 땅 똑같은 말씀입니다. 오늘 이 영원한 주일, 바로 이 영원한 주일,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날에 새하늘과 새 땅을 미리 경험하는 은혜와 축복, 그 은총이 사랑하는 성도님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